마포구는 우수한 인재 양성을 통한 교육 경쟁력 향상의 일환으로 총 3억 5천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우수한 인재 육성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한 2013년 마포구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이번 장학생 선발은 지역 인재 육성 장학생, 성적 우수 장학생, 복지 장학생, 특기 장학생을 골고루 선발해 장학금 3억 5천만 원을 총 205명의 학생들에게 지급할 예정입니다. 선발 기준으로는 지역인재 육성 장학생과 성적 우수 장학생은 관내 학교별 배정 범위 안에서 성적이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며 복지 장학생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품행이 바른 중고 대학생을 대상으로 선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도 단위 이상의 교과목별 경시대회나 문화, 예술, 체육 분야의 공인대회에서 입상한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특기 장학생을 선발하며 상위 규모 대회 입상 및 최근 입상 성적 우수자를 우선 선발합니다. 한편 신청 학생의 분포도 등을 감안해 장학생 선발 인원과 자격 조건이 장학기금 심의위원회에서 조정될 수 있으며 이 밖에 궁금한 사항은 구청 교육지원과로 문의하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
장학증서 은평 고등학교 3학년 이준.